내리고 싶은 만큼.
한 종류 내린다니까, 한 종류.
아,
다른 종류도 내려도 안 되나 또.
되는데 한 번 할 때 한 종류만 내려면.
한 종류만 내린다고 자기 차례.
음.
짜지 마. <laughs> 짜게 해놓고 짜게 <laughs> 짜지 마.
아, 이거 내린다.
이거 어째 이기는 건데? 이게 장소만 이기나?
이걸 뒤집으면 돈이 되잖아.
음, 음, 음,
그 돈이 많아야 된다. 지금 이게 6개 이상 모이면은 팔리는 거다, 자동으로.
음, 음,
그럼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아 엄마는 그러면 혼자 여섯 개 해야 되고 오빠랑 나는 둘이 합쳐서 여섯 개.
응, 응.
음.
지금은 어.
같이 먹고 싶으면 이걸 뒤집거나 이걸 뒤집든가 해가지고 팀 만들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맞나.
음.
이것도 우에 뒤집노.
6 이때가 6.
오.
자기 거 뒤집는 거.
어, 자기 거 뒤집는 건 6이고 남의 거 뒤집는 건 5.
남의 거 뒤집는 거 5.
버려야 된다 했나?
어.
와, 그럼 이 상황 완전 반대될 수도 있겠네. 만약에 내 것도 뒤집어 보면 그럼 오빠가 혼자 여섯 개 먹어야 되는 거고.
응, 응,
헐. 아, 이것도 머리 써야 되네. 돈 먹으려면.
이거는.
응,
응. 내린 거지.
아니, 가져간 거가.
응.
이때 또 버려도 되나 또?
아니?
안 되나?
둘 중에 한 개만 한다니까. 여기 깔거나 버리는 거.
음,
쓴다.
같은 팀 하라고.
응, 쓴다.
어.
<laughs>
아, 같이 먹자 하니까 버렸다.
엄마가 <laughs> 그럼 엄마도 이거 도장에 있는 거
어. 아, 그건데.
왜? 왜 저렇게 하지? <laughs> 왜 내 다 쓰레기 취급하는데? <laughs>
됐나? 아니다.
졸라 웃기네. 했나?
어.
5, 4, 4?
응.
음,
뭐 세 개 내리면 세 개 장 가져가고 이러는가 봐.
음, 음.
엄마 6 혼자 몰라고.
응?
아, 2는 8장밖에 없네. 행운하네.
응.
엄마 안 씻고 잤나?
응.
아니, 오늘 화장한 건가?
응? 뭐?
화장한 건가 오늘?
화장 그냥 대충?
안 지워진 것 같은데?
갔다 왔고 아까 그건 잤지?
아,
자.
좀 씻지.
엄마가
응.
미세 내리잖아.
오, 좋은데?
있어 보이는 거야.
내랑 먹자 같이.
어?
내 버리지 마라.
세 장 가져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 앞에 없어도 이게 없어도 같은 팀이면 먹을 수 있는 거다 이게.
응. 음.
했나?
응.
어, 그래.
먹고?
빨리 먹어라.
7장 됐다 이거.
같은 팀 아니다 이가.
엄마 같은 팀이야. <laughs>
스근. 아, 빨리 같은 팀 되라.
웃어야지.
아, 하지 마라. 아, 진짜 졸라.
많은 사람이랑 빨리 먹어야지.
아니 다 같이 해야 되는 건가?
어차피 엄마가 제일 많이 먹지. 일곱 장이니까.
아, 패 보일라 한다.
<laughs> 그렇죠.
그럼 이게 뒤집어서 이렇게 돈으로.
뭐 이거 자기 앞에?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앞에 있는 사람 앞에.
엄마 많이 몰라고.
했나?
그럼 엄마 한 장 가져가야 되네.
해 보인다고. 자꾸 이렇게 놔두지 마라, 이렇게. <laughs>
됐네.
냠냠 내 혼자 다 먹을 거야.
<laughs>
왜? 아, <laughs> 이거부터 바꿔서 해야 되나?
혼자 다 먹으라고.
자, 이거 내린다. 엄마 내랑 한 장씩.
아 이렇게 되는 거가.
음.
해라.
어, 어, 예.
아싸, 두 장이다.
왜? 엄마 가져가는 거가.
왜 뺏어가, 뭐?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이다 이거. 총 여섯 장이다 이거.
<laughs> 자기 저 어떡하는 거야?
방금 미친 속도로 그냥 막.
어 놀래다 막 뺏어가는 거 하면서.
딱 대자마자 봐.
아싸 하고 들어가.
이러면 엄마가 안 좋은 거지. 엄마는 세 장 써서 두 장 먹고 나는 한 장 냈는데 두 장 먹은 거지.
아 그렇네. 주워 먹고 아 그게 그런 말이가.
음.
아 아니 깜짝 놀랐다.
졸라 웃기다. 순식간에 가져가 보여, 그냥.
무슨 일이고 하면서.
뭐 선일이고.
이거 쓴다.
오, 혼자 몰라고.
아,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엄마가 4가 없어.
응.
근데도 같은 팀이면 같이 이거 나누나?
응. 그러니까 누가 써서 팀을 바꿔서 만약에 장소 이상 돼도 발동한다. 버린다. 팔아야 된다.
어, 진짜 웃기네 게임.
응. 계속 팀 바뀐다. 이거.
같이 가는 것처럼 하다가 같이 바꿔서 혼자 먹고.
그럼 이 4를 내잖아.
어, 둘이 먹는 거지.
하지 마라.
빨리 두 장 가져가라 보면.
이렇게 됐다.
뭘 가져가라고? 아, 이거 가져가라고?
아, 하지 마라. 내 혼자 먹을 거야.
<laughs> 이렇게?
어. 어, 한 장 내가 먹는 거네.
양아치인데. <laughs>
엄마는 가져가는 거야.
어.
무조건 자기 앞에 많이 깐다고 좋은 것도 아니네.
어.
같은 팀 같으면서 <laughs> 왠지 행동을 따라오고 있는 거야.
자기 거 바꾸는 건데?
아, 배 보여주기.
빨리 해라.
아, 5가 그거지? 상대방 거. 잠깐만. 이거 지금 쓰면 뭐 하는 거랬지?
두 장 먹는 거.
어, 그럼 패 초가 되는데도?
응.
아, 초과돼도 되나?
응. 음. 이거 써서 5, 숫자 5. 그럼 여기서 5를 찾아.
제일 많겠다 싶은 거.
아싸.
<laughs> 다 가져가라.
그럼 이거 다 가져가서 바로 팔려서 내가 나오는 거지. 내 1등이네 이거는. 빨리 해라.
엄마가. <laughs> 3은 무슨 기능이랬노?
다른 종류 두 개를 한 장씩 내릴 수 있다.
버리면.
응.
그 턴에.
응.
이게 내리면.
하지 마라.
어, 엄마 그대로 뒤집어라.
이렇게?
하지 마라, 너.
뭐 끝난 거가.
어.
이렇게 하면
응?
바로 먹지.
엄마 한 장 줘야지.
왜?
같은 팀이다 이거.
아이씨.
바보가.
같은 팀 가서 줘야 되나 또.
어.
아, 나 팀 없앨래. 아, 팀 안 할래. 빨리 고양이로 바꾸라, 엄마.
아니구나.
물물 사라. 물 줄까?
아니.
물도 자주 먹으면서 된다. 물 줄까?
그래야 암이 안 걸린대.
그래, 물 줄까?
아니.
<laughs> 진짜 몇 번 물어봐.
<laughs> 이게 담비는.
안 걸려. 아니다.
저다 물어도 된다.
아, 싫어.
자, 해라. 빨리 일어나.
가비.
응, 뭐라.
컵 안 들래.
아, 맞나. 물 하나 나가.
아니다, 난 엄마하고 나누는 거 좋아한다.
그러고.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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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약간 내 꼴찌 같은데, 지금? 지금 약간 내 꼴찌 같은데.
빨리 앉아라.
왜? 물 어디 갔노?
됐다, 빨리 앉아라.
왜? 물도 먹으면서 해야지.
빨리라. 빨리라, 빨리라, 빨리, 빨리.
아!
어.
아! 같은 팀으로 강제로 데리고 간 거야.
강제로, 강제로 데리고 나.
담비. 아, 물을 저 안에 넣으면 되는데.
내가.
응.
가쁜 오세계.
해라.
물 많이 가져가네.
이렇게 하는 게 편하긴 하네.
어?
이렇게 드는 게.
어, 이렇게 보면은 숫자만 쫙 보여서 좋다.
숫자밖에 안. 그래라.
내가?
그래라.
도망간다.
내 싫어하나 봐. <laughs> 전부 내랑 같이 안 갈락한다.
왜?
내가 너무 거지라서.
<laughs>
<laughs> 강제로.
빨리 먹어라.
뭐야 되나?
졸라 웃기다.
배부르네.
배가 불렀네. 내가
아, 먹을 거 있을 때 자기 다 뒤집으면 되겠네.
예.
같이 가자.
내 혼자 먹고 싶을 때 먹고. 저래도 상이 나눠줘야 되나?
응?
7.
응?
7이면 7장 되잖아.
응, 7장 되지.
그러면 다 같이 먹겠지.
상현이도 주나?
응.
어.
어? 맞네.
<laughs>
자꾸 그걸 생각을 못 하겠다.
나눠준다는 거를.
어. <laughs> 또 도망갔다.
해라.
담배 나 줘야 되나?
어, 어.
어? 왜? 같은 팀이라서? 예.
빨리 먹어라.
먹는 걸 잠깐 먹네. 배가 불렀다.
예. 이제 엄마 거 먹었으니까.
아, 왜 또 이러는데.
<laughs> 오빠가 뺏어 먹으려고.
어. 같이 먹자고. 아, 이거 사람 좀 이제 좀 있으면 먹을 것 같다 싶으면 자기가 딱 바꿔가지고.
한 보자. 그래, 그래.
맞아.
응.
그래?
이제 엄마가.
엄마도 오는 거야 이거.
이거 내려야 되겠네.
뭐 일곱 개가.
오.
어.
아, 아니네. 엄마 혼자다, 이거.
이거 엄마 거가.
아니, 아직 아니다, 이거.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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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아, 이래 되면 그게고. 아, 그 말이가.
그럼 여기서 내가 팀 딱 바꾸면
응.
세상이가. 됐다.
어? 나 왜 한 개도? 나 한 개 없다.
빨리 가져가.
누가 가져갔노? <laughs> 자기가 먹어놓고.
기다려봐.
안 가져갔는갑다.
잠깐만.
그럼 맨 첫 장 줄까? 아니다, 그자. 그 전, 더 전이네.
어, 세상.
그럼 내 이거 바로 하면 되네.
내린 사이에 뭐 첫 장 먹네, 무조건.
어, 어.
누구?
네.
그럼요. 당연하죠. 내는 치킨. 내가 필요할 때면 말해.
알겠습니다.
먹어.
네네.
그럼 내가 바꿨다, 이가.
<laughs> 사이, 어.
그러면은 내부터 이거를 나눠줘.
사기 스테이스.
1, 아니, 1, 2, 3, 1, 2,
강도네, 강도.
양아치인데?
3, 1.
맞네.
양아치인데?
엄마 5장 해가지고 2장밖에 못 먹네.
애치네 애치.
아, 나 네 장이다 해라.
아니, 장이가.
진짜 양아치인데?
다섯 장 맞췄네.
강도 아니야?
적당히 얘기들해.
맞네. 에, 에.
똥 누나. 물 물어.
응.
빨리 라. 빨리 라, 빨리.
이거?
원래라.
야.
아, 또 야는 대기 들어오네. 뭔데?
이거?
둘만 나는 하네.
알겠습니다.
했나?
빨리.
아, 카드 바꾸는 거?
카드 바꾸는 건 별 소용이 없는 것 같다. 머리 잘 안 쓰면. 빨리. 아, 이거 가져봤자 별 소용 없네. 세 명 다 같은 팀이네, 지금.
음. 팀을 바꿔야지. 혼자 먹으려면.
그렇네.
음.
7.
7. 7.
음. 티 바꾸는 게 웃기네.
자.
어고.
도망갔다. 또 도망갔다. 또 도망갔다. 또 혼자 몰라고 또.
아, 자기 거만 그냥 내가.
다음 거에 엄청 좋은 거 있나 보다. 한꺼번에 맞지? 한꺼번에 딱 할 거지?
모르지.
딱 봐도 그렇네. 딱 봐도 각이네. 빨리 쫓아가야 된다고. 빨리 팀 빨리 먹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페이크인가?
오 있으면 그다, 이가.
너무 많이 나왔지?
5.
5 몇 장이고? 총.
16장이네.
오, 안 되네.
많은 거야, 이거? 어머, 왜 두 장 있나 보네.
7이 제일 많지 않나?
어.
7만.
아니다. 7보다 더 많은 거 있을걸? 그거 6인가?
아, 6이 더 많네.
아, 6이 더 많나?
6이 24장이네.
그래, 아까 봤다.
음.
처음 시작할 때.
그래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빨리 해라, 빨리, 빨리 해라, 빨리, 빨리 해라, 빨리. 왜 벌써 하얗게 됐다. 빨리 해라.
이거 두 개 내릴까?
빨리 해라.
이거 내려야 되겠다.
그대로 뒤집으면 되네.
응.
파티.
아하. 두 장 가져가고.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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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음에 지는 거야.
아, 왜 같은 데 오는데?
<laughs> 잡으러 가게 하나.
아.
응. 왠지 맛있는 거 혼자 먹을 것 같아서.
<laughs> 뭐 국물도만 튀겠나 따라가 봐라.
그래.
<laughs>
뭐라도 얻어 먹으려고.
자.
맞아.
이거 남게 됐나?
응. 같이 붙여서.
이래 하면 되나?
어, 세 장이야.
맞나?
엄마 세 장 혼자.
오, 혼자 먹었다.
오, 좋은 건가?
좋은 건가?
이거 두 개 하면 끝나, 저거 하면 끝나나? 이거 없어지면.
어, 어.
헐.
이제 담비가.
이거 안 보이긴 하겠네.
응.
머리 좋은 사람들 다 기가고 있을 것 같다.
못할 것 같은데.
힘들지.
굳이? 굳이.
힘드나?
빨리라.
코코볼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coughs> 어, 이 땡글. 넷, 다섯, 여섯.
야. 이게 뭐였지? 남의 거 바꾸는 게 5가.
응.
야.
6개가.
여섯 개인가?
<laughs> 또 다른. 정말 없으니까 빨리 가져가려고. <laughs> 끝난 그가.
응.
응.
빨리. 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 코코볼 세 개, 다섯 개인가?
이거 뭔데?
요.
쭈쭈쭈쭈쭈.
어거기 동글. Give me a sign.
자기 도망가려고 준비하는 거 이거.
도망가야 되는데.
<laughs> 딱 도망가고 다음 턴에 딱 먹고 이렇게. <laughs>
베스트 플랜.
그렇구만.
100, 100, 이거.
몇 장 없다.
어, 뭔데?
그렇네. 어, 그게 끝나겠네.
도망.
빨리라. 엄마다.
몇 장 남는 거 보여야 되나?
빨리라.
엄마 때까지 안 들어오겠지?
빨리라.
저거 없어진 사람 다음 그거 한 턴씩 있다.
아, 빨리라. 빨리라. 빨리라.
그럼 이거 내야 되겠네.
빨리라. 빨리라.
이거?
빨리
두 장 가져가는 거가.
야.
아, 왜 또 나한테
따라간다 또. <laughs>
<laughs>
안 되는데. 야, 빨리 먹어라. 아, 먹어도 되네.
먹어. 졸라 웃기다.
엄마,
도망간다.
상이가 바꾸려 할게 그게 없네.
몇 장 없다 이제.
바꿀 게 없다. 바꿀 수 있는 게 없다.
이제 없네.
어.
빨리 가.
그럼 일단 이거 이렇게 내려야 되겠네.
먹어 먹어.
어, 어, 맞네.
나 모자라. 없네.
그럼 이담비하고 내 하면 끝난다.
끝나는 거가. 헐.
저거 안 먹나 이담비? <laughs> 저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laughs> 또 다음에 줘야 된다고 갑자기 주는 거야 이렇게?
어.
오빠 걸 바꿀까? 이걸 먹을까가 고민이었지.
아,
과연 오빠 얼마나 엄청난 걸 먹으려고.
안 되잖아. 이거 6
뭔데?
잠깐만, 이거 왜?
아, 그 많이 들은 거 찾는 거가.
6 6 6 6 6 6 6.
그게 제일 많을 때 먹는 거잖아.
아니다. 숫자 내가 부른 거에 먹는 거다.
아까는 제일 많아야 먹는다며.
그런 말 안 했는데.
그렇게 했잖아.
그런 말 안 했다. 자, 6 6.
아, 이 안에 숫자 개수 중에 6이 제일 많으면 먹는 거야, 이거.
그래.
아닌데? 내가 부른 거라 했다. 이거 부른 거.
부른 게 제일 많은 게 맞으면 이렇게 했는데?
6일 때.
그런 말 안 했다.
너 영상 들어봐라. 맞지?
아니, 읽어봐라 룰 그러면. 그런 게 저기 없는데?
난 그렇게 해서 이걸 잘 안 쓴 건데.
제일 많으면 이런 말 안 했는데?
그렇게 했잖아.
제일 많으면 이제 내가 부른 숫자가 여기 더미 속에 뭐 제일 많으면 맞추면 가져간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어, 캐섰다. 어, 제일 많은 게, 그래서 맞추면은 이라고 했었는데.
아니다.
아이씨, 개사기네, 저거, 그러면.
<laughs>
이거 8장밖에 없다.
아, 맞네. 처음에 분명히 그렇게 했대.
장수가 없다 이거.
맞죠?
자, 이 개수 세면 된다.
끝난 거가.
셀 거 있나? 굳이 세야 되나? 딱 봐도 알겠구만. 이거 두 번 하면 내 이긴다 이거.
26. 앞면으로 마찰이. 방향 마찰이 되면서.
21?
난 20.
어, 차이 안 나네, 근데? 마지막에 거 안 먹었으면은
두 개, 근데 두
그렇네.
안 됐겠다.
마지막에 오빠 내가 오빠 걸로 바꾸면은 삐까 사줄 수도 있겠네.
그렇지.
음.
에이씨, 규칙 그건 줄 알았으면은 당연히 오빠 걸로 바꾸지.
이가 필살기처럼 딱 돼.
나도 왜냐면 2가 있거든.
이 있으면 그러면은 엄마도 맞춰야 된다.
나는 맞춰야 되는 줄 알았지. 그래.
한 개 부른 거 제일 다 먹는 거다, 그냥.